여기 은퇴한 육십 대 부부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근검 전략을 중시하신 부모님을 보고 자라 저축이 재미있는 아내와 고등학교까지 해외에서 독립해 살아와 현재의 행복을 위해 쓰는 돈을 아까워하지 않는 남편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서로가 살기 바빠 그럭저럭 맞춰 살아왔지만 문제는 은퇴를 하고부터 시작됩니다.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진 남편은 갑자기 젊은 시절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배우겠다, 해외여행을 가겠다며 돈을 쓰는 일이 많아지고 당장 수입은 없는데 자꾸 돈만 쓰는 것이 아내는 못마땅하기만 합니다. 서로 돈에 대한 가치관이 다르다 보니 실랑이를 벌이는 일이 잦아진 것이지요. 퇴직을 앞둔 중년 가정에게 노후 생활비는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매달 나오던 월급이 끊기는데 통장 잔고가 바닥나진 않을지 불안하고 걱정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는 은퇴 선배들이 월 생활비로 현재 얼마씩 지출하고 있는지 실제 데이터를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백세시대연구소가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전국 은퇴 가정의 평균 생활비는 월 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는 이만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하는데 국내의 그 어떤 조사보다도 표본 가구 수가 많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은 편인데요. 연령대별 생활비 그래프는 계단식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육십 대에 이백이십육만 원이던 월 생활비는 칠십 대엔 백육십이만 원으로 줄었고 여든이 넘으면 월 백이십일만 원까지 작아졌습니다. 노후 생활비는 가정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은퇴 부부가 월 평균 적정 생활비라고 생각한 금액은 삼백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여유 있는 노후를 위해서는 십억 이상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 매달 생활비를 계산해보면 실제로 십억 이상이 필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궁금해하시는데요. 보통 전문가들은 크게 네 가지로 계산합니다. 은퇴 후 노후 연간 생활비, 은퇴 후 생활기간, 은퇴 후 물가상승률, 목돈 투자 수익률 이렇게 네 가지로 산정을 많이 합니다. 은퇴 후 연간 생활비는 어느 정도 쓰냐에 따라 은퇴 후 부부가 죽을 때까지 생활하는 기간은 몇 년인지, 은퇴 후 물가상승률에 따라 생활비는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그리고 은퇴자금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운용해서 몇 프로 정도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기초해서 은퇴 시점에 필요한 목돈이 얼마인지를 산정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 네 가지를 전제로 한번 단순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간 생활비는 많은 은퇴 예정자들이 말했던 적정 노후 생활비 삼백 정도라고 했을 때 일 년에 삼천육백 정도가 되며 은퇴 후 생활기간은 평균 수명이 팔십사 세 가까이 되지만 십 년마다 일 년씩 늘어나니 육십에 은퇴하고 삼십 년을 더 산다고 계산하고 우리나라 과거 삼십 년간 물가상승률 평균 삼 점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생활비가 매년 물가상승률에 맞춰서 삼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가정하고 일 년 정기예금 수익률을 사 퍼센트 정도로 잡고 단순 계산해보면 정말 십억에 가까운 자금이 필요하다고 산출됩니다.
여기서 물가상승률보다 투자 수익률이 높다면 필요 금액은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요. 그런데 이 정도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을까요? 금융자산 보유만으로 십억이면 우리나라 자산 순위로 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평균 순자산 규모 십 퍼센트면 육십 대 기준 십삼억 정도가 되며 우리나라 사람의 자산 대부분은 부동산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많은 금액을 현금으로 준비할 수 있는 가구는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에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은퇴 후의 생활비가 매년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증가하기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감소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물가 상승률보다 투자 수익률이 훨씬 높을 수도 있으며 세 번째는 사회활동기보다 은퇴 후 소비력이 훨씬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 십억이라는 금액은 지나치게 과다 계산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너무 많은 금액을 말하면서 노후 준비하는 사람에게 겁만 주고 공포감을 조성하고들 있죠. 대개 보험회사나 은행들이 마케팅을 위해 이렇게 계산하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활동 반경이 좁아지고 사람도 덜 만나게 되고 자연히 씀씀이도 지출도 줄어들 텐데 이런 부분이 감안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지출도 의식주 같은 기본 지출은 어떻게 줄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기본 지출은 사는데 꼭 필요한 돈이고 물가가 올라가면 상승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외식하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하는 지출은 나이가 들면서 사실상 감소합니다. 이렇듯 의식주 관련된 기본 지출의 증가 속도보다는 그 외 지출이 감소하는 폭이 훨씬 커집니다. 전반적으로 은퇴 후에는 생활비 수준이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이 일반적입니다. 은퇴하고 나이 드니 돈 쓸 곳이 별로 없어 생활비가 예전에 비해 적게 들어가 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이처럼 노후 생활비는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퇴직 전과 비교하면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노후 생활비 계획을 짤 때 한 가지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의료비인데요. 우리나라는 건강보험 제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의료비가 노후 생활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평균 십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노년의 건강이 무너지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특히 거동이 어려워져서 간병인의 도움이라도 받아야 하면 가정경제에 빨간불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보통 은퇴 후 생활기간이 삼십 년이라 보고 십 년 단위로 나눠보면 초기 십 년은 왕성한 활동 시기라고 합니다. 은퇴하면 백수가 몸살난다는 말이 있듯이 시간이 여유로우니 외식도 많이 하고 친구나 후배도 많이 만나고 취미활동도 시작하고 국내외 여행도 많이 가면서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칠십 대 들어서면서부터 십 년을 추억의 시기라고 합니다. 활동량이 많이 줄면서 건강 상태도 차츰 안 좋아지고 병원비도 슬슬 들어가는 시기이죠. 이 칠십 대에는 은퇴 후 초기 십 년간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 했던 것들을 추억하며 지출 비용이 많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간병 시기에 접어들죠. 마지막 십 년은 의료비나 간병비 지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은퇴 생활 기간 동안에 다시 지출하는 돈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클을 잘 생각하고 노후자금도 각 시기에 맞춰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생활비가 줄어드는 폭이나 기간, 또 간병비 금액의 차이는 있지만 이 삼십 년의 흐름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점 준비해둔 노후자금은 바닥이 날 테고, 그러면 결국 의료비나 간병비는 자녀들 몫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자녀에게 부담이 될 것인지도 생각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보통 간병비가 필요한 시기가 되면 그때 자녀도 은퇴할 시기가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의지하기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니어 스스로가 이런 문제들에 대한 준비를 별도로 해주지 않는다면 나중에 상당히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것입니다. 노후에는 현금 이, 삼억 같은 목돈도 좋지만 매월 백만 원씩 들어오는 월급의 개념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목돈보다 중요한데요. 먼저 자신이 어떤 형태의 연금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와 배우자가 가지고 있는 연금, 즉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기본으로 내가 가진 자산을 현금화해서 부족한 노후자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특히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어떻게 연금을 만들 수 있나, 즉 주택연금도 같이 살펴봐야 하는 것이지요. 사실 노후 준비는 별다른 왕도가 없습니다. 노후자금 마련을 위해 그저 하루라도 빨리 재테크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지요. 고민한다고 뾰족한 수가 생기지도 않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차라리 근처 은행이라도 가서 적금이라도 일단 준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